자르고 막 그랬었잖아.
안 고?
아니.
개년, 개년.
아,
뭐래?
자, 말 이쁘게 해야 되는데.
늦었어요.
그럼. 자, 봐. 아, 힘들어.
뭔 소리야?
밖에서 깍깍거리길래.
밖에 있는데?
뒤졌다고 얘기해주려고 그랬지. 자, 봐봐.
네.
자, 0부터 4까지를 찾아줘야지. 여기서 저기 넓이를 찾아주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야, 근데 봐봐봐. 여기서 보면 아우 심장아.
너
여기서 보면 아웃이잖아.
자, 최소값을 찾아주는 겁니다.
얘기하면.
2를 기준으로 대칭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그러면
이거 그래프 그리고 ABCD라고 자르는 게 더 편한데.
나 예전에 이거 이렇게 해서 풀었는데 기억 안 나. 자, 봐요. 집어쳐 그냥 해. 봐요. 여기 보면 2를 기준으로 대칭되니까 내 마음대로 여기를 A라고 놔요.
응, 응.
맞아요? 그럼 여기도 A죠? 여기는 얼마입니까?
예. 이게
2K 플러스 4 마이너스 A죠.
야야.
맞아요? 그러면 여기는요 똑같이 2K 플러스 4 마이너스 A죠.
K제곱 마이. 그게 K제곱 마이너스
근데 그게 실제로 길이 누구랑? K제곱 마이너스 2A 아니야?
마에 마이너스 A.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K제곱 아니야?
맞네요.
거기서부터 거기까지 K제곱이에요?
맞아요.
어.
아, 그럼 마이너스 A.
됐어요?
네.
응.
이 두 개가 같아야 되지.
Yes.
이렇게 해서 K 풀어내는 거죠.
예.
네.
맞아요?
예.
음,
잠깐만.
척추 아파, 척추.
자,
잠깐만이에요?
척추 아파.
나 1분이면 돼.
1분, 나도 1분이면
돈만 보는데 우리. 5만원 보내래.
누님이요?
뭐?
얼굴 빠르다.
예.
줘야지.
시에를 포기해라. 아, 왜 이렇게 슬프지 갑자기.
왜?
민서 들어올 때 휴지 좀.
내가요?
오늘 1학년 1학기 때는 아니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때는
야, 너 지구과학 풀었냐?
아니, 아직.
나 지구과학 수능 특강 뽑았거든?
응.
문제 개 많아.
다른 과목 4개 합쳐서 수학과 한
수학과? 수학과 괜찮은데?
지구과학?
응.
샀었어? 나 안 샀거든.
떨어진 게 거의 다
나 도란 샀어.
아, 진짜?
운동 운동 안 했으면
나 지구과학
책값 때문에 휘청했네.
4개
인정.
진짜 책값 너무 비싸.
너무 비싸. 그래도 EBS잖아.
어떻게 여기
인정.
저 아이스토리 봐. 어우.
기다려. 너네 수학 문제집 더 이상 안 사.
게이득.
게이드 쌤 과학도 만들어주세요.
진짜 했어.
맞나?
프로그램.
프로그램.
자, 하자. 돈 보냈어.
못 찾겠어. <laughs>
자,
뭐야, 1분이 이렇게 빨랐던가?
봐요.
네.
이거 됐죠?
개길다.
Yes.
네.
아, 잘생겼어.
몇 번?
아, 귀여워.
자, 다음
억울했다.
어,
51번이죠.
네.
보겠습니다.
너무
그만, 야. 그만해. 오늘 그만해야 돼, 진짜.
그만하세요.
뭐냐?
아니야, 닥치라고, 나 진짜 뒤질 것 같으니까 그만해야 돼. 자, 봐요. 자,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Y축과 직선 X는 K로 나눈 세 부분으로 S1, S2, S3라고 하는데 이 넓이가 뭐가 된대?
응.
저,
등차수열.
등차 수열을 이룬대.
어.
오케이? 그러면 봐봐 얘들아. S1, S2, S3가 오케이?
응.
맞아?
응.
다 더하면 얼마야?
3.
3A.
3A.
3A가 됐어?
응.
2차 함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죠?
응.
맞습니까?
응.
저 공식에 맞춰서 썼을 때 A 얼마 나와?
2분의 3.
3, 6분의 27, 2분의 3, 2분의 9, 3.
왜 세 개 더한 게 저거예요?
됐죠?
쌤 왜 세 개 더한 게 왜 저거예요?
더 해봐.
문제 읽어. 문제 읽어, 문제.
에휴.
두 번 읽고 물어본 건데.
더 해봐.
그럼 한 번 더 읽어.
우와.
2차 수열이에요. 맞나?
Oh my god.
아니, 덧셈 못해? 더 해봐. D 없어지잖아.
화났어, 화났어.
아니 3A 말고 6분의 1 저거.
저 2차 함수 그 넓이 하는데
절대값 A 더해서 B 마이너스
정석해봐. 아, 답답하다.
여기 윤태 공격하지 마. 너 쟤네 할아버지 없으면 니네 여기 뭐.
와 미쳤다 진짜.
야, 쓰레기 같은 새끼야. 이거 모르냐 이 쓰레기 새끼야?
아 저번에 알려준 거다.
아, 뭐지?
아, 너만 모르고 있다. 자, 봐요.
아니 뭐 짤질이 미사기도 모를 거예요. 안 왔거든요.
자, 됐어요?
네.
자, 그럼 볼게요. 자, 하나의 넓이가 얼마라고요?
아, 미쳤다.
하나의 넓이가, 저기 A의 넓이가 2분의 3이라고요.
예.
맞습니까? 여기 integral 0부터 그럼 나도 모르는 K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그냥 2분의 3.
네, 안 구해도 돼요.
2의 dx가
아무가 아니야. 2분의 3이야, 그냥.
S2만 구하면 돼요.
뭐 하시는 겁니까?
아, 그래?
여기 화났지.
나 K 구하는 줄 알았네.
No.
됐어요. 잘 말렸다. 다 구했으면 나 웃었을 수도 있어. 하기 싫다고. 봐!
놀 뻔했네.
봐요. 전혀 왜 저래? 뭘 좋아해, 너나.
너무
봐봐. 나를 너무 몰랐어, 전현이. 한두 번 당하는 것도 아닐 텐데. 어쩜 저렇게 매번 당할까? 자, 봐.
어쩜 이렇게 매번 하실까?
착해서 그런 거예요.
아, 당해주는 거야?
받아주는 거예요.
자, 봐. 야, 나 힘들어. 쓰러져야겠다.
몇 번?
52번.
예.
깜짝이야.
야, 이거 맞아?
예.
맞냐?
에, 에,
네.
그러면
예, 예.
너 미쳤냐?
이거지?
나눠요. F1 0이에요. 여기 나와요.
이거요. 해, 잘라.
포함돼요.
얼마야 이거?
에.
얼마야?
1.
F1
2분의 1 풀인데 이년들아.
아하.
2분의 1.
됐지? 그리고 여기서 보면 F1 0이야 이년아.
F1을 구해요, 일단.
뭘 구해 구하긴.
잠깐만.
F1 0이지. 어떻게 알게? 1 집어넣어보면 알지?
1 넣으면 0 돼요.
맞아요.
예.
이거지?
아,
이거 뭐야?
에.
야야야야야야.
와, 와, 신기방기.
F prime 1이지?
에.
야예야야예.
와, 신기방기.
2분의 1 F prime 1. 앞에 거 0
신기방기.
아, 맞았다.
대. 앞에 거 0.
신기방기.
됐죠?
대방기.
답은 4냐?
마이너스 4.
와,
됐어?
2.5번 찍어야겠다.
신기방기.
다음.
어제 다비드상 같다. <laughs> 그래서 내가 다비드상 같았더니 겨드랑이 보였어.
자기.
매색이상, 매색이상.
더러워.
<laughs> 녹화된 거 받아.
아.
녹화하고 있어요?
녹화하는데 언제 왜 이렇게 늦어?
보도 않는 거 예상 해준다니까.
빨간 걸 안 켜져 있는데?
아, 앞쪽에서 봐야 돼, 앞쪽에서.
개소리야.
자, 하자.
장군이야.
54번 볼게요. 어우, 존나 피곤해. 우와, 우와, 사람 뒤질 것 같아.
나도 피곤해.
내일 월요일, 내일 월요일, 내일
사람 쉽게 안 죽어요.
이거 저번에
망했어.
일요일 아님.
했던 거네요.
내일 일요일 아님.
근데 달라
왜?
내일 월요일이에요.
달라.
왜?
내일 월요일이라고요.
쌤들은 월요일이 더 편하지 않아?
이제 11시까지 왜?
11시까지 주무세요.
아침에 자잖아.
쌤은 토요일, 일요일이 제일
나도
나
힘들잖아.
나도인데요. 내일 월요일.
오늘 100% 몸살. 자.
어, 하하, 쉬워?
아니, 항상 몸살 나서 수업한 게 그거야.
<laughs>
자, 봐.
휴업은 뭐야, 휴업.
야, 내일 월요일이야?
메르스냐, 개새끼야? 아, 봐!
학교 가야지.
여기 봐. 쌤이 이거 무조건 이런 얘기했었던 거 기억해. 여기 보면, 자, fx가 실제로 얼마야? x3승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f 얼마를 넣어야 1 나올까?
1
대입해요.
1이지. 이거 왜 갑자기 구했냐면 이거 무조건 f1 값으로 생각해주라고 했지, 내가 나중에.
예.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랬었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f 얼마 값을 해줘야 9가 나올까?
2
2.
이렇게 생각해보라고 했죠.
2
응.
그럼 게임 끝났어요.
벌써?
보죠. 벌써 아니고 네가 잠깐 딴 데 갔다 왔어. 야, 오늘 강유상이 왜 안 온 걸 것 같냐?
0.
숙제 안 해서.
현명하다.
그렇지 않을까?
내가 봤을 때 그냥 안 왔어, 이 새끼.
귀찮아서.
정확해, 정확해.
왜? 집도 가까운 게?
음.
그래서 더 귀찮아.
원래 집 가까우면 귀찮은 거야.
아, 그런가?
맞아. 집 가까우면,
서울 사는 사람이 남산 타워 안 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나 귀찮아가지고
집
아.
무시하고 왔어.
귀찮으면, 아니, 집 가까우면 <laughs> 지각 많이 안 해.
나 지금 욕 먹을 거잖아.
<laughs> 인정, 인정.
맞아, 맞아.
야, 봐봐. 야, 봐봐. 야, 빡세, 나 힘들어. 야, 봐. 자, <clears throat> F1은 얼마라고? 1을 집어넣었을 때
1.
1 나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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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그럼 누가 봐도 여기가 1이겠네. 맞아? 그리고 9는 2 집어넣었을 때가 9지.
2.
맞아?
아, 네.
됐어? 여기에 9에 2겠지.
2.
아, 씨발 좀 이상한데.
오, 개쩐다.
2. 됐어?
네.
그러면 여기 봐. 이만큼의 넓이지 지금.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야야야야.
일로 그대로 들어가야 되지.
여기.
네.
야야야.
봐줘요. 봐줘요. 힘드니까 빨리
예.
보고 있어요.
봐줘요.
야야야야.
고마워요. 자, 봅시다.
예.
네.
여기 잘 보세요. 이 큰 직사각형 보입니까?
네.
야야야.
원래 넓이는 18이죠.
야야.
네.
저기서 저걸 빼면 돼.
18에서 일단 얘는 1이죠.
1.
1을 빼줍니다.
야야.
네.
그리고 또 integral 얘의 넓이를 빼줍니다.
네.
넓이, 여기 넓이, 파랭이 넓이죠.
네.
역함수 구하면 재수할 거예요.
어떻게 구해요, 저거? 세제곱인데 구할 수 있어요?
대단.
왜
해보세요.
AS 좋겠다.
아니, 안 한다, 그냥.
진짜 안 하니까 나을 수도 있어.
개찔렸다.
세제곱, 세제곱 루트 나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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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아,
어머, 깜짝이야.
아, 짜증나.
민식아, 세상살이가 다 이렇게 힘들다. 어?
맞아요.
너가 웃고 즐길 때 너의 미래는,
왜 갑자기 인생 교육이야?
사라져. 왜냐면 잘생기고 키 컸으니까.
야, 남자의 외모는 25살 때까지다.
그럼 민식이 여자
25살까지 잘생겼다.
어?
25명 사귀면 되겠네.
아니 그때까지 사람이 상대해줘. 그 다음부터 버려져. 자, 됐어. 여기까지.
아직 7년 동안 사랑 치유당할 수 있어.
지울게. 됐어?
우리 내년까지도.
지금부터 아니었어?
아, 그렇다. 아, 이미 1년 전부터 사람 치료를 다 해.
왜? 뭐가 문제야?
아,
봐.
그렇네.
그만. 55번 보겠습니다.
맞아요.
55번.
55.
Let's go.
50 50.
50.
50-50.
50, 50.
봐요.
<laughs> 이끝.
왜, 왜, 왜?
한마디 해주려다 참았어.
왜? 내가 하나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윤재 삐질까봐 참았다.
50, 50. 왜, 왜?
어?
할아버지 욕할라 했죠.
<laughs>
와,
할아버지 욕 아닌데?
찔렸.
진짜 쩐다 진짜. 진짜 욕할 뻔했어.
너무하네.
할아버지 욕 아니야.
봐요.
패드립치기 하지 마요.
어?
패드립치기 하지 말라고요. 자극하지 마. 나 패드립 칠 거야.
하고 싶다.
너무했다.
안 했는데?
하고 싶다. 자, 봐요. 너 뭐하냐? 너 새끼야, 또 왜 자꾸 멍 때려, 너.
저 지연이한테 왜 그래요?
이 새끼 맨날 멍 때려.
지연이 귀여워.
아, 힘들어.
말하세요.
나 더 힘들어, 이년아! 이씨!
목욕을 너무 열심히 했어.
뭐?
목이.
어떻게 하면 어떻게 열심히 하지?
목욕?
아! 파워 샤워. 으아 뜨거워. 온도 조절 개신중.
아, 머리 아파. 뇌에 수증기 찼나 봐요.
나 목욕한 건 쌤이었는데.
진짜 개도라이 년이다. 야, 이거 봐.
열심히.
목욕을 어떻게 열심히 하냐?
도라이야, 도라이 존나. 봐봐.
나 되게 지금 목욕 안 해서 샀다.
도라이.
어?
목욕 안 하잖아 너.
하는데.
거짓말하지 마. 네가 무슨 목욕을 해.
야, 막 내 눈썹 자르기.
너 막 쌀 너 막 쌀 밑에서 하는 것 같아.
야, 이거 빨리 봐. 알았어, 알았어.
인자처럼.
아, 내가 말 실수했다.
좀 마셨다 하자.
내 눈썹.
안돼, 안돼. 빨리. 실수 없어.
인자처럼.
뭐라고? 야, 나 한다.
이수연, 이수연. 내 눈썹.
뭘요?
나 한다. 하고 싶은 말.
에?
하고 싶은 말 한다. 봐.
개 귀여워.
아니
아, 빨리 봐.
뭐야 이상한 데서 웃는 거야 이거.
피곤해. 봐, 봐, 봐.
얼굴이
뭐야?
아, 도라이년 왜 저럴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간티.
왜?
여기 봐. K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 거야?
달라져요.
K에 따라서 넓이가 결정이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G는 얼마가 되는 거야?
빨리
G는 얼마가 되냐?
2부터 4.
2부터 4까지 fx dx지. 야, 2부터 4까지의 넓이 fx dx면 결국에 뭐야 그냥?
4네요, 4.
이 넓이 아니야 그냥?
맞아요.
맞아? 이게 계속 반복될 거니까.
2
2요, 2.
맞아?
2
네.
얼마가 나와?
2
2.
2 나와? G2는 얼마 나오냐?
2
뭐 새끼야?
아니네. 4
G2 integral 4부터 어디까지야?
8
8
8까지지. 얼마로 늘어나?
4, 4, 4, 4, 4.
4
이케.
하나만 더 하면 되지.
2 2K 나올 것 같은데?
3부터 10
6부터 어디까지야?
12 6
12
6, 6, 6, 6, 6, 6.
됐어? 그러면 GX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얼마로 나오냐?
2
2K
EK.
됐지? 야, GX가 지금 2K지. 그럼 봐봐. 시그마 K 여기 마무리만 짓고 끝내자.
2K.
이거지?
네.
예,
N 하나 얘한테 줘. 먹고 떨어져라. N 하나 먹고 떨어져라.
그러니까 네.
됐죠?
정적분이다.
여기다 2 쓰고 2분의 1 해주면 이게 무슨 뜻이죠? integral 0부터 2까지 x dx에 2분의 1 붙여준 거죠.
아.
돼요?
네.
음.
이거 분명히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계산 졸라 복잡한 걸로.
1, 1, 1이야? 답은 1이냐?
3 아니야?
1 아니야.
1이야, 1.
미안하다.
앞에 2분의 1.
맞다, 나 내일
그러네.
선생님.
수행평가 아직도 안 했어?
나 집 가서 한자 수행해야 돼.
우리 다 끝났는데.
한자 수행을 왜?
몰라, 한자 몰라, 이따
더 늦은 거 아니야?
야, 얘들아, 10분만 쉬자.
하는 척은 해야 돼.
안 되겠다.
오케이, 맞아.
네.
어.
설명서.